넌센스 퀴즈 스피드 게임. 문제는 모두 30 문제이며 제한 시간은 3초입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돈 낭비를 가장 많이 하는 동물은? 사자. 어릴 때는 울지 못하다가 어른이 되어야 우는 것은? 개구리. 엿장수가 가장 싫어하는 새는? 구두쇠. 63빌딩에서 떨어져도 살 수 있는 방법은? 1층에서 떨어진다. 헤어나올 수 없는 곳은? 대머리. 소가 가장 무서워하는 말은? 소피 보러 간다. 가면 갈수록 멀어지는 곳은? 출발지. 누워서 일하는 것은? 베개. 유부남이 가장 무서워하는 치킨은? 마늘 치킨. 사람의 신체 일부를 볶아 먹고 사는 사람은? 미용사. 길에서 죽은 사람은? 도사. 방은 방인데 들어가기 싫은 방은? 감방. 나무의 아버지 이름은? 타불. 한번 들어가면 나오지 못하는 것은? 무덤. 개들이 싫어하는 절은? 보신각. 거꾸로 서면 3분의 1을 손해보는 것은? 숫자 9. 스님이 못 가는 대학교는? 중앙대. 교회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숫자는? 예순하나. 달걀 부인은? 각처. 피가 나야 좋은 것은? 고스톱. 목수도 고칠 수 없는 집은? 고집. 동물 중 가장 비싼 동물은?
100조. 개 중에 돈이 많은 개는? 번개. 소가 불에 타면? 탄소. 남자는 힘, 여자는? Her. 사람의 욕심을 한 글자로 말하면? 더. 파파이스를 한국어로 말하면? 아빠 있어. 항상 추운 나라는? 시리아. 개가 딱 한 마리만 있는 나라는? 독일. 아버지가 제일 좋아하는 돈은? 어머니. 스피드 게임 끝. 시청 감사합니다.